와, 와. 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예. 자, 지금 제가 나온 곳은 해운대 송정에 있는 구덕포.
자, 간단하게 오늘 채비 팔 점 삼 피트 라이트 액션을 가진 tubular 타입 볼락로드. 자, 릴은 이천 번. 자, 합사 영 점 이오에 자, 위에 쇼크리더 오늘 일 호, 쇼크리더 일 호 감아왔습니다. 쇼크리더 일 호에 던질찌 밑에 여기 돌에 달아주고 아래, 아래 목줄에는 영 점 팔 호, 지그헤드 영 점 사 그램에 이 에코기어 이거 이 인치 아지머스트 스트레이트 원. 자.
아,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던질찌 낚시 이거 진짜 아, 제가 자신이 없습니다. 자신이. 아, 꽝을 칠 자신이 없어요.
내 일할 줄 알았다.
아, 아, 좀 자중해야 되는데 이거 <laughs> 자꾸 이거 주디가 이거 제 의지와는 상관없이 이거. 아.
트럭이네 트럭이. 정말 잘 탄다.
자, 현재 시간 한 시 삼십 분. 제가 뭐 이 늦게 나오는 이유가 초저녁에 솔직히 뭐 피딩 때 이때 낚시가 더 잘 되는데 사람이 많아서 낚시를 못해요. 제가 사람 있는 곳에서는 좀 낚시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뭐 제 주특기 입낚시도 못하고 그래가지고 어지간하면 좀 사람 없는 시간대에 좀 늦은 밤 새벽 이때 나오고 있어요. 아, 저도 힘듭니다. 아, 낚시 잘 되는 시간에 가서 하고 싶은데 좀 그런 고충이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주디만 닦고 하면 될 것 같은데, 아, 좀. 자, 일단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첫 캐스팅. 왔다. 아, 여러분들 뭐 얼마나 멀리 날아가는지 보이지가 않습니다. 보이지가 않아요. 자신이 없습니다. 자신이.
말라.
꽝을 칠 자신이 없어요.
하지마 이 개. 없어 이씨.
아, 여러분들 저 옆에 또 옆 갯바위로 조금 포인트 좀 이동 좀 할게요. 아, 꽝을 칠 자신이 없다 했는데, 아, 쎄하네.
나 이제 알아 꽝 치는 기분을.
자, 여러분들 조금 옆에 있는 갯바위로 옮겼습니다. 여기는 그나마 조금 수심이 나오는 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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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보이지가 않아요. 보이지가 않아. 얼마나 멀리 날아가는 거야, 여러분들. 이야, 비트. 아, 와, 와, 진짜 미치겠다. 와, 여러분들 진짜 미치겠어요, 미치겠어. 와, 아, 거기 빠졌어요. 아, 씨. <laughs> 진짜 미치겠다. 와. 아, 여러분들 집어등 세팅했습니다.
오케이.
집어등 켜줘야 되거든요. 예? 안 켜려고 했는데 안 되겠어요. 낭만이 없으니까 지금. 아, 영 낚시할 맛이 안 나네요. 자, 자, 호핑이 반응이 없다. 그러면 바로 로드를 아래로 내려서 리트리브. 히트. 샤. 우와. 요번엔 빠지면 안 된다. 우와. 야. 우와. 으쌰. 으쌰. 아이고, 전갱이 씨알 보세요. 우와, 이거. 우, 우. 와, 여러분 전갱이 씨알 보세요. 와, 이건 삼십 넘어요. <laughs> 와, 용호동에서 잡았던 거보다 더 씨알 좋습니다. 와. <laughs> 자, 제가 이거 던질찌 낚시 진짜 거의 안 하는데 맘 먹고 하면 막 그냥 부산에 고기 진짜 와 박멸할 수도 있습니다, 여러분. 주디만 살아가지고 이거. 아, 좀 겸손해지는 법을 <laughs> 배워야 되는데 이게 또, 아, 이 주디를 진짜 와 가만히 있지는 못하겠어요, 여러분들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와, 히트. 이 녀석은 조금 조금 씨알이 작네요. 으쌰, 어이구, 으쌰. 조금 씨알이 작은데도 이십이 넘어요. 어이씨, 또 떨어져. 아, 아, 왜 떨어지면 왜 맨날 이런 데 들어가는 거야?
싱싱 전개.
오, 싱싱. 짠, 이 녀석 씨알 좋죠? 이십이 넘어요. 근데 여러분들 이제 막 이십급 이런 건 잡아도 감흥이 없습니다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.
감흥이. 에?
제가 조금 폴링을 시켜서 중층, 하층 쪽을 노려봤는데 좀 입질이 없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지금 캐스팅 하자마자 지금 거의 아, 입질 왔는데 지금 상층에 떠 있는 것 같아요. 아, 제가 지금 패턴을 지금 상당히 빨리 찾았습니다. 자, 이럴 때는 그냥 일정한 속도로 리트리브. 어차피 가벼운 채비를 쓰기 때문에 지금 거의 수면 근처에서 지금 채비가 떠서 올 거예요. 근데 지금 입질이 계속 들어오고 있거든요. 지금 이 루어 낚시의 핵심은 뭐 볼락이라든지 전갱이, 풀치 뭐 이런 고기 이렇게 지금 유행하는 수심층만 찾아도 정말 그날 낚시가 쉬워집니다. 히트. 와, 와, 이번엔 굉장히 멀리서 물었어요. 와, 어, 빠졌나? 아, 안 빠졌네요. 와, 우. 아, 빠졌어요. 아, 씨.
안돼.
미치겠다 정말. 아, 오늘 두 마리째 빠졌어요. 아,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던질지 않은, 던질찌로 낚시하는 영상 아마 없을 겁니다.
안돼.
이게 던질찌 이거 해동에서 나온 그건데 우리 저 친구가 낚시 그 인터넷으로 낚시 그걸 하고 있거든요. 낚시 바보라고. 그, 그 친구한테 싸게 사왔는데, 아, 사놓고 오늘 처음, 처음, 아마 처음 쓰는 것 같습니다. 오늘. <laughs> 낚시용품 사-, 혹시 사실 일 있으면 낚시바보 많이 애용해 주세요. 아마 오예TV 보고 왔다 하면 서비스 하나라도 더 챙겨줄 겁니다, 여러분들.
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?
히트. 와, 와, 왔다, 대물이다 이거. 와, 와, 이거 여러분들 로드가 팔 점 삼 피트인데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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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녀석 대물입니다, 이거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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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이 아파요, 팔이. 와, 오른쪽으로 팔, 뭐야 이거. 오, 와, 와, 지금 로드가 팔 점 삼 피트라서 지금, 아, 지금 강제 진압을 하고 있는데, 와, 와, 이 녀석 진짜 씨알 좋아요. 장담할 수 있습니다. 와, 와, 어, 어, 굴러가면 안 돼. 우와, 집어등 쪽으로. 그렇지. 어우. 와, 여러분들 또 삼십급 전갱이 한, 한, 또 삼십급 전갱이 한수했습니다. 와, 와. <laughs> 자, 진짜 <laughs> 여러분들 이 맛에, 이 맛에 진짜 낚시 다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와, 진짜 스트레스가 진짜 확 날아갑니다. 이렇게 재밌어도 됩니까?
에?
며칠 전에 용호동 갔을 때도 돼지 전갱이 손맛 보고 왔는데, 와, 오늘도 돼지 큰일 났습니다 이거. 와, 이제 전갱이 이십급 이런 거 어떻게 잡겠습니까 여러분들.
지랄하고 자빠졌네.
또 짓습니다. 와, 히트. 와, 와, 또 버틴다. 와, 지금 이 낚싯대가 거의 에깅대 수준이에요. 팔 점 삼 피트 볼락대긴 한데 라이트대인데, 와, 지금 <laughs> 전갱이도 씨알이 너무 좋아가지고, 와, 어이샤, 아, 진짜 막 기가 막힌다. 자, 이제 또 이 녀석을 마지막으로 오늘 낚시 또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고기 하, 이 정도 손맛 봤으면 됐어요 여러분들. 지금 두 시 이십삼 분. 여기 어디라고요 여러분들? 해운대 송정 구덕포 마을. 여러분들 손맛 보러 오세요. 여기 오실 때는 꼭 던질찌 챙겨 오시고요. 예, 던질찌, 예, 뭐 싸구려 이런 것도 잘 물어요. 예, 그냥 막 멀리만 던지면 됩니다. 뭐 솔직히 비싼 거 절대 사지 마십시오. 아, 오늘도 정말 재밌네. 아, 큰일 났네 이거. 아, 자꾸 너무 재밌었어. 아, 오늘 구덕포 잘 놀다 갑니다. 아, 맨날 잘 놀아서 자지 이거. 아.